네, 안녕하세요. 이광연 한의사입니다. 오늘은 귀의 문제로 인해서 발생이 되는 이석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은 한 해 동안 이석증 환자가 무려 40만 명이 넘고요. 여성 환자가 전체 70%를 차지하고 40대 이상에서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석증의 재발률이 20%에서 30% 정도로 아주 높게 나타납니다. 이유는 한 번 떨어진 이석은 점성이 점차로 약해지면서 자꾸 떨어지면서 재발하는 것이죠. 이석증의 가장 큰 증상은 하늘이나 천정이 빙빙 도는 그런 어지러움증입니다. 메니엘씨 증후군하고 비슷합니다. 이 이석증은 귓속 깊은 곳에 평형기관의 하나인 반고리관이라는 구조물 내부에 이석이 떨어져 나와 가지고 흘러다니면서 발생을 하죠. 이 반고리관이 하는 역할은 사람이 어떤 자세를 취하고 있는지를 알려줌으로써 본인 스스로 균형을 잡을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구조물입니다. 이 반고리관은 관 모양으로 돼 있고 내부에는 액체가 이렇게 차 있습니다. 자, 이석증의 원인은 어떤 원인이 있을까요? 몸을 심하게 움직이는 안마기나 또는 이제 거꾸리, 요가나 체조 등을 과도하게 하는 경우에, 또 경우에 따라서 종종 외부적인 충격이나 경우에 따라서는 골밀도가 감소되고 바이러스 감염이나 약물의 부작용, 노화나 칼슘 부족, 칼슘의 대사장애, 갱년기나 폐경 때, 또 머리 손상이나 교통사고, 장기간 누워서 침대 생활을 할 때 모두 이석증이 발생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생활들로 인해 가지고 이석증이 발생이 된다는 거죠. 보통 남성보다는 여성에게 이석증이 많이 발생하는 편이고, 특정한 방향으로 고개를 돌리거나 고개를 숙이면은 심한 어지러운 증상이 나타나고, 또 특정 방향으로 움직이면은 어지러움이 반복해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어지럼증이 지속되면은 혹시 내 머리에 이상이 있는 건 아닌지 걱정하는 분들이 많죠. 그리고 일반적인 어지럼증의 원인 중에 80% 정도는 뇌의 문제가 아니라 신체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귀의 장애로 인해 가지고 발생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이석증의 증상은 크게 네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심한 어지러움증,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지러움증이 있으면서 식은땀이 나고 메스꺼움과 구토, 그리고 심장이 막 두근거림 같은 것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어지러움의 정도는 경미한 정도의 어지러움부터 시작해 가지고 심한 공포를 일으키는 어지러움까지 아주 다양하죠. 이 어지러움의 특징은 회전하는 느낌입니다. 우리가 코끼리 코 돌기를 한 뒤 느낌이나 또 놀이공원에서 빙글빙글 돌아가는 놀이기구 안에 있는 느낌과 비슷하죠. 이 이석증으로 인한 어지럼증은 예고도 없이 갑자기 일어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머리의 움직임과 큰 관련이 있기 때문에 아침에 잠자리에 일어나 가지고 돌아 누울 때도 발생할 수 있고, 또 하늘이나 천정을 바라보거나 고개를 돌릴 때도 발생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지럼이 있는 동안에는 균형을 잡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간혹 일어서지 못하거나 쓰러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어지러움을 느끼는 동안에는 속이 메스꺼운 느낌이 동반되기도 하고 심한 경우에는 구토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극심한 어지러움증이 멈춘 이후에도 머리가 무겁거나 또 메스꺼움 느낌 같은 것들이 한동안 지속될 수도 있고요. 다른 어지러움증처럼 귀와 관련된 난청이나 이명, 귀의 통증 등은 따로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조금은 안심할 수도 있습니다. 이 이석증은 일반적으로 치료를 하지 않더라도 1, 2주 정도 지나면은 대부분 호전이 되고 후유증도 적게 남는 편입니다. 그러나 조기에 진단받고 치료를 잘 받지 않으면은 어지러운 증상이 바로 좋아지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조기 진단과 조기 치료가 중요합니다. 이석증의 치료법은 이석 치환술을 시행하는데요. 이 이석 치환술은 환자 고개 위치를 바꿔가면서 이 반고리관의 이석을 원래 자리로 이동시키는 치료 방법이죠. 증상이 나타나는 반고리관 위치에 따라서 이석 치환술의 방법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스스로 치료하기보다는 의료진에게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경우에 따라서 적절한 치료를 받지 않으면 후유증으로 오랫동안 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석증의 약물 치료는 증상 완화를 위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이석증의 경과와 합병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이석증을 진단할 때는 어지러움증을 일으키는 다른 질병을 반드시 생각해야 됩니다. 이석증의 증상과는 달리 심한 어지러움증이 멈추지 않고 지속되거나 또 신경마비 증상이 나타난다면 뇌졸중이나 뇌출혈 같은 심각한 뇌질환도 한번 의심해 볼 필요가 있고요. 특히 전정신경염이나 메니에르병, 만성중이염 합병증 같은 다른 이비인후과 질환의 가능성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가급적 빨리 병원 가가지고 진찰을 받는 것이 좋겠죠. 재발 가능성이 높은 이석증은 어떻게 케어하는 것이 좋을까요? 이석증 환자는 평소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 머리를 움직이거나 고개를 숙이면서 어지럼증이 발생하기 때문에 갑자기 머리를 움직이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요. 특히 자기 전까지는 되도록이면 머리를 세운 채로 앉아 있는 것이 좋습니다. 치료를 했다고 하더라도 재발률이 20에서 30% 정도로 높은 편이기 때문에 다시 증상이 나타나면은 빠른 치료를 받게 되면은 증상을 많이 완화시킬 수 있고 후유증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석증 치료 이후에 다시 생긴 어지러움증이라고 해서 반드시 이석증이라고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 이석증으로 인한 어지러움증이 아닌 다른 원인을 항상 염두에 두는 것이 좋죠. 이석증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달리 없지만 평소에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가벼운 운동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고요. 스트레스나 만성피로, 면역력 저하 등의 이유로 충분히 발생할 수 있으니까 항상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이석증이 발작이 됐을 때 처치 방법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요? 우선 어지럼증을 줄이기 위해서는 강한 빛과 소음이 있는 곳은 피하고 마룻바닥 같은 고정되고 평평한 곳에 눕는 것이 좋고, 눈을 약간 먼 곳에 고정된 물체에 고정하고 머리를 움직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토할지 모르니까 물이나 음료수는 가급적이면 마시지 않게 하시고, 누워있거나 또 증상이 없으면은 갑자기 일어나지 말고 서서히 일어나는 것이 좋습니다. 서서히 움직이는 것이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한편 이석증이 발생할 때는 어떤 전조 증상 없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운전 등의 그 불의의 사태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석증 생활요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제일 먼저 소금 섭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염분은 우리 몸속에 수분을 저류시켜 가지고 내이에 림프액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금은 하루에 5g 미만으로 아주 싱겁게 먹는 것이 좋고, 또 수박이나 참외, 오이, 배, 포도, 율무나 팥, 호두 등 이뇨 효과가 있는 과일이나 음식 같은 것을 드시는 것도 간접적으로 도움이 되겠고요.
정신적 긴장과 스트레스가 이석증이나 메니에르병과 같은 이런 질환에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충분한 휴식과 편안한 마음가짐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고, 커피나 콜라, 초콜릿 등 카페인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은 자극성이 강하기 때문에 이석증이나 메니에르 발작을 유발시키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적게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담배나 술은 뇌를 자극해 가지고 이석증을 유발시킬 수 있기 때문에 금연 금주를 권장합니다. 그리고 이석증에 도움이 되는 지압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은, 귀의 이상에 의한 어지럼증과 귀울림 증상이 있을 때는 귀 주변에 있는 풍지와 예풍혈이 좋습니다. 예풍혈은 귓볼 바로 뒤에 돌출된 유향돌기 앞에 오목하게 들어가 있는 부분인데요. 귓볼을 붙였을 때 약간 앞쪽으로 나와 있는 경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풍부풍지는 뒷머리카락이 시작된 정중선에서 위로 5cm 정도 올라가면은 머리뼈에 걸리는 부분이 생기는데 그곳이 바로 풍부고요. 풍부 옆에 양쪽으로 5cm 되는 점이 풍지입니다. 바람의 연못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양쪽 엄지손가락으로 풍부 풍지를 지압하고 나머지 손가락으로는 머리 전체를 꾹꾹 눌러주면서 머리와 뒷머리 근육이 긴장되는 것을 풀어주는 것을 하면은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머리를 앞 이마에서부터 뒷머리까지 갈퀴짓 하듯 이렇게 쓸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석증에 도움이 되는 한방 처방을 소개하겠습니다. 동의보감에서 허약해서 생긴 어지러움증은 천마가 아니면 없앨 수 없다고 할 정도로 이 천마는 이석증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어지러움증에 아주 도움이 많이 되죠. 특히 천마는 바람이 불어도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일명 정풍초라고 불릴 만큼 풍을 진정시켜주고 기를 순환케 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천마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석증이나 메니에르 증후군을 치료하는데 바로 반하백출 천마탕을 씁니다. 어지럼증을 없애주는 천마, 몸에 비생리적인 체액을 없애고 습을 없애주면서 순환을 잘 촉진시켜주는 반하와 택사, 그리고 정체된 기순환을 촉진시켜주는 진피, 비위 소화 기능을 원활하게 해서 머리를 맑게 하는 창출, 백출, 맥아, 신곡, 그리고 기운을 북돋아주는 인삼 등으로 구성된 처방이 바로 반하백출 천마탕입니다.
이런 이석증이나 또 이제 메니엘씨 증후군 같은 걸로 어지럼증이 심할 때 이 반하백출 천마탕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체질 그리고 증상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해서 처방을 한다면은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은 귀에 문제로 생기는 어지러움증을 유발시키는 이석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